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속 좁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날 호날두는 웨스트햄과의 경기 전 워밍업을 하기 위해 경기장에 나왔습니다. 한편 경기장에는 스카이 스포츠 패널인 루이 사하, 제이미 레드냅, 그리고 네빌이 나와 경기 프리뷰를 진행하고 있었는데요. 호날두는 이를 발견하고 전 동료였던 사하와 인사를 했으며 그 뒤에 있던 레드냅과도 인사를 나눴습니다. 하지만 호날두는 네빌과 눈빛조차 마주치지 않으며 동료에게로 달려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호날두의 패싱은 최근 네빌의 발언 때문이라는 추측이 지배적인데요. 호날두는 지난 토트넘전을 상대로 경기가 끝나기도 전에 터널로 향해 빈축을 샀습니다. 이에 네빌은 호날두는 예전만큼 훌륭한 선수가 아니다. 맨유에서 호날두는 제일 큰 문제다. 맨유는 호날두와 관계를 끝내야 한다. 라고 말했는데 호날두는 이 발언을 마음에 담아두고 네빌을 의도적으로 무시했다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한편 리버풀 레전드 캐러거는 네빌을 향해 호날두에게 무시당한 클럽에 온 것을 환영해 라며 글을 남겼고 자신의 에스엔에스 배경화면과 프로필 사진을 패싱당한 네빌로 바꾸며 네빌을 조롱하기도 했습니다.